안녕하세요. 저는 오빠 둘의 언니 하나인 집안에서 막내로 자라오면서 가족들 모두의 사랑을 분에 넘치게 받으면서 자라왔습니다. 저희 집은 남들처럼 평범한 집안이었어요. 아버지는 건설업을 하셔서 바쁘게 사셨고 엄마는 자그마한 공장에서 주야간으로 일을 하셨어요. 그래서 아버지는 밖에서 거의 일을 하시다 보니 사계절 중에 겨울만 빼고 거의 얼굴이며 발이 새까맣게 타 있었습니다. 제 어린 시절 기억을 떠올려 보면 아버지는 정말 열심히 사셨던 걸로 기억이 드네요. 지금도 나이 60이 넘으셨는데도 동에 번쩍 서에 번쩍 하세요. 지금은 오빠가 아버지 건설업을 물려받았어요. 그리고 엄마 역시 밤낮으로 열심히 사셨습니다. 지금은 하시던 일 다 그만두시고 언니네 애들을 봐주고 계시고요. 앞서 말씀드렸듯이 저는 막내라서 언니, 오빠들 도움으로 완전 공주 대접을 받으면서 자랐습니다. 제가 워낙 애교도 많다 보니 저희 집의 분위기를 잡는 건 제 몫이었죠. 저는 보고 자란 게 있어서 그런지 생활력이 강한 편입니다. 아버지와 어머니가 굉장히 생활력이 강하셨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그 영향을 물려받은 것 같아요. 제 어린 시절을 돌이켜보면 저희 부모님은 절대 남들과 비교하지 않으셨어요. 심지어 형제들과도 비교하지 않으셨고 저희가 가지고 있는 각자의 장점을 한없이 칭찬을 해주셨고 단점은 되려 응원을 해주셨어요. 장점이 더욱 부각되도록 칭찬을 아끼지 않으셨지요. 그런 부모님 밑에서 자란 저는 너무 행복했고 자존감 또한 높은 아이로 자랄 수 있었습니다. 이런 환경에서 자라서 그런지 저도 나중에 부모가 되면 어떻게 해야겠다는 나름대로의 계획이 있었는데 모든 게 결혼과 동시에 다 달라졌어요. 자존감이 정말 높았던 저는 시어머니를 알게 되면서 모든 것이 바닥을 치기 시작했습니다. 처음부터 느낌이 좋지 않았는데 역시나 결혼을 준비하는 과정부터 해서 결혼해서도 좋지 않았습니다. 먼저 남편과의 만남부터 말을 하자면 남편은 같은 고등학교 때 친구였는데 서로 관심도 없고 친하지 않은 사이였어요. 남편을 다시 만나게 된 것은 대학교 3학년 때 동창회에 갔다가 남편을 만나게 되었는데 그때 저에게 아는 척을 하면서 반가워하더라고요. 사실 친했던 사이도 아니어서 조금 서먹서먹하고 머지했는데 술 한잔 먹은 남편은 애들도 다 있는 데서 갑자기 저를 고등학교 때부터 관심이 있었다고 하는 거예요. 속으로 얘가 도대체 왜 이러지 이러고 있었는데 친구들이 더 신이 나서 고백하지 그랬냐고 부추기더라고요. 그러자 남편이 그러더군요. 그렇잖아도 고백을 하려고 했는데 제가 다른 애랑 사귄다는 소문을 듣고는 마음을 접었다고 하더라고요. 그 말을 들은 친구들은 저희들 얘기에 더 신이 나서 반에서 유독 남일에 참견 잘하는 그 애가 나서서 이참에 그럼 고백을 다시 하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자 다들 하나가 되어서 그럼 지금이라도 서로 짝이 없으면 사귀라고 하더군요. 그래서 그날 그 술자리에서 친구들은 저희를 엮어주려고 서로의 연락처를 친구들이 서로 교환해주고 했습니다. 이런 것도 술자리니까 가능했던 거 아닌가 싶네요.
그런데 참 웃긴 게 그날 이후로는 또다시 연락이 오지 않더라고요. 제가 용기 내서 먼저 전화를 해봤는데 전화를 받더군요. 남편은 그날 그 모습과는 완전 다르게 술이 안 들어가니 말도 못하는 숙맥 같았어요. 저는 활발한 성격이 좋은데 조용한 성격이란 것을 알고 살짝 관심에 불이 켜졌다가 한순간에 꺼져버리더군요. 그렇게 몇 번의 통화와 몇 번의 술자리를 더 하다가 친해졌는데 친해지고 나니까 술자리에서의 성격이 나오기 시작하더군요. 한마디로 낯을 엄청나게 가리는 사람이더라고요. 만나면 만날수록 저도 모르게 이 사람에게 관심이 가기 시작하면서 살짝 연인 관계가 될까 말까 한 약간의 썸 같은 걸 탔는데 갑자기 이 사람이 군대를 가게 되었어요. 주변 남자친구들보다 군대 입대가 늦은 감이 있어서 물어보니까 대학 입학하고 아버지가 주무시다가 심장마비로 갑자기 돌아가시게 되셨고 대학도 포기하고 엄마 하시는 장사를 도와서 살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장사를 하고 계신 것이 남자 손이 많이 필요했기에 남편이 하는 것을 다 내려놓고 먼저 아버지가 벌려놓으신 것을 수습하고 또 정리도 필요했지만 그땐 충격을 받고 정신을 못 차리시는 어머니와 남은 식구들을 책임져야 해서 결국 군대 입대까지 미뤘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이제는 어느 정도 정리가 되어서 더 이상은 늦어지면 안 될 것 같아서 이번에 군대에 입대하기로 결심을 했다고 말해주더군요. 그때 저는 어느 순간 마음이 약간 남편한테 갔지만 이런 얘기를 듣고 나서는 고백을 못하겠더라고요. 남편도 자기 상황이 그렇다 보니 저에게 고백을 하지 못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또 이렇게 서로가 멀어지게 되었고 오랫동안 연락을 안 하고 지내게 되었어요. 일부러 하지 않았던 건 아니었고 제가 해외로 어학연수를 떠나게 되면서 그냥 자연스럽게 그렇게 됐습니다. 하지만 연락은 안 했지만 어쩌다가 가끔 생각이 나더라고요. 친구들과 만나면 묻지 않아도 친구가 알아서 알려줘서 어떻게 지낸다는 소식을 짬짬이 들었는데 굳이 일부러 다시 만나려고는 하지 않았습니다. 그 후로 회사를 다니면서 바쁘게 살다 보니까 다시 연락을 하고 싶을 정도로 생각은 나지 않아서 솔직히 잊고 살았었죠. 그런데 우연치 않게 다시 남편을 만나게 된 거예요. 친구랑 오래간만에 만나서 만난 밥을 먹으면서 술도 같이 한잔하고 있었는데 그 자리에 제 남편이 나온 거예요. 사실 뜻하지 않게 이 사람을 만나니 깜짝 놀라면서도 반갑고 좋고 설레기까지 하는 거예요. 그때 그 감정이 이상했어요. 저도 모르게 남편이 그리웠었나 봅니다. 저희는 그날을 계기로 다시 만나게 되면서 서로 연락이 안 된 것을 서로의 탓으로 따지며 마치 연인 관계라도 되는 듯이 기싸움을 하고 그랬어요. 친구도 저희의 모습이 그래 보였는지 쓸데없는 말을 하더라고요. 너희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은데 이참에 너네 진짜로 사귀어봐라. 괜히 서로 간만 보지 말고 말야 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창피한 마음에 뭘 간을 보냐고 했는데 남편이 술 한 잔을 마시더니 돌변해서는 예전 모습처럼 장난스러운 말투로 그럼 그럴까?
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저도 장난스럽게 그래 그러던지 라고 했더니 남편은 재차 제 말에 확인을 하더라고요. 그때 친구가 저희를 부추기면서 니들 장난 그만하고 그냥 진짜 사귀라고 자꾸 했었죠. 저희는 서로 술김에 그럴까 하다가 진짜로 사귀게 되었습니다. 정말 저희는 예전에 만날 수 있었던 기회를 놓쳐서 그런지 서로 사귀게 되자마자 깊은 사랑에 빠졌습니다. 제가 하는 일은 집에서 프리랜서로 일을 하고 있어서 시간적 여유가 많았고 남편이 퇴근하거나 휴일이 되면 하루도 빠지지 않고 만남을 가지다 보니 주말 부부처럼 지낸다고 해도 손색이 없었죠. 그땐 이 사람만 보였고 아무것도 보이지 않아서 마음이 가는 대로 주저없이 사랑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서로 너무 잘 맞아서 얼굴만 마주치면 서로가 뭘 원하는지 알아서 누가 먼저랄 것도 없이 상대가 원하는 것을 채워줬던 것 같아요. 그런데 결혼하고 나서 보니 제가 그때 보지 못한 것들이 하나둘씩 보이기 시작하면서 자꾸 다툼을 하게 되더라고요. 사람이 다 완벽할 수는 없다지만 결혼을 해서 살아보니 연애 때와는 다르게 완전 다른 사람 같았습니다. 사람이 결혼하기 전에는 눈에 콩깍지가 씌이고 사랑에 눈이 멀어서 보였던 것도 보지 못한 것일 수 있지만 또 한편으로 상대에게 잘 보이기 위해 자신의 단점을 보이지 않으려고 노력한 것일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럴 수 있다고 생각했고 이해하려고 해봤습니다. 하지만 안 좋은 점들이 보이는 게 누적이 되다 보니까 점점 스트레스가 쌓여서 그냥 못 보고 지나친 거에 대한 제 스스로 자책을 하게 되더라고요. 더 그럴 수밖에 없었던 것은 제가 연애 때 봐왔던 남편은 참 성실하면서도 반듯해 보였고 항상 깔끔하고 부지런해 보였거든요. 그런데 결혼하고 나니까 연애 때 그 사람은 없어지고 완전 다른 사람이 있더라고요. 거기에다 제가 임신을 했을 때는 완전 잡아둔 물고기 다루듯 하더군요. 하지만 저는 제가 사람을 잘못 본 제 탓을 하기로 했고 서로가 맞춰가야겠다는 생각에 이런 걸 가지고 싸움을 걸지 않았습니다. 이 사람 또한 저에 대해 실망한 부분들이 분명히 있었을 테니까요. 제가 남편의 특히 두 가지 행동을 쉽게 받아들이지 못한 부분이 있었는데 저희 아버지의 생활력과 부지런함 그리고 가정에 충실하시는 모습을 보고 자라서 그런지 남편이 가장으로서 아빠로서 그리고 남편으로서 하는 모습이 마음에 들지 않았습니다. 제 생각과는 다르게 남편은 자신이 결혼한 사람이란 걸 가끔, 아니 자주 잊고 사는 것 같더라고요. 그냥 집은 자기 생활을 밖에서 다 즐기고 나서 찾아오는 휴식처 같은 곳처럼 생각하는 것 같더군요. 저는 참다 참다 이대로 가면 제가 미쳐버릴 것 같아서 결심을 하고 친정 엄마한테 애를 맡겨두고 똑같이 행동했습니다. 그래서 일부러 남편이 출근하면 아는 지인들과 만나서 저녁 늦게 들어가고 집안일을 하지 않았고 말로 해서는 제 말을 못 알아듣고 자꾸 싸울 것 같아서 당한 만큼 돌려준다라는 방식으로 눈에는 눈 이에는 이렇게 똑같이 행동했더니 슬슬 변하기 시작하더군요.
처음에는 남편이 제가 왜 이렇게 밖으로만 싸돌아 다니는 것인지 이해를 하지 못하고 투덜거렸고 나중에는 급기야 이 문제로 대판 싸우게 되었습니다. 남편이 한다는 소리가 진짜 너무한다. 내가 요즘 아무 말도 안 했는데 당신 프리랜서 일도 요즘 없어서 일도 많이 안 하잖아. 그럼 집에서 집안일이라도 좀 해야 되는 거 아냐? 도대체 왜 요즘 맨날 밖으로만 싸돌아다니고 그러는 건데? 내가 집에 오면 저녁밥도 차려주고 그래야 되는 거 아냐? 라고 쌓아둔 걸 풀듯이 말하더라고요. 저는 프리랜서로 집에서 일을 하는데 경기가 많이 안 좋아져서 그때는 일이 많이 줄었었거든요. 그렇지 않아도 일이 없어서 스트레스를 받는 와중에 저런 말을 하니까 더 화가 나서 말했습니다. 근데 갑자기 일 이야기는 왜 나오는데? 그리고 말 잘했네. 당신이 결혼하고 나서 어떻게 했는지는 기억이 안 나? 나 솔직히 당신이 했던 행동들 정말 이해가 안 됐어. 자기 일 다닌다고 힘든 건 아는데 일하고 퇴근해서 집에 오면 그냥 하숙집도 아니고 요즘 나랑 말도 안 하고 싶고 TV 보고 그냥 방에 들어가서 잠만 자지 않았어? 그리고 그렇게 깨끗하던 사람이 어느 순간부터는 옷도 벗으면 그냥 뱀이 허물 벗듯이 아무 곳에나 벗어서 던져두고 이게 서로를 생각해주는 부부라고 볼 수 있어? 나 당신 파출부 하려고 결혼한 거 아니야. 그리고 자기가 했던 건 생각도 안 하고 왜 나한테만 그러는 건데? 라고 대답했습니다. 남편이랑 이런 식으로 티격태격 말싸움을 하고는 남편도 양심이 있는지 자신의 잘못을 시인을 했고 이제는 집에 오면 하숙집에 온 듯이 안 한다고 하길래 그때는 그냥 넘어가게 되었죠. 그래서 그 기회를 바로 잡고 더 성숙한 부모가 되고 싶은 마음에 부모가 되어가는 이야기에 관련된 책들을 선물로 줬습니다. 역시 제가 남편을 완전 잘못 본 건 아니라고 생각이 들었었죠. 남편은 하루가 다르게 많이 달라지는 모습을 보여주더라고요. 제가 원했던 저의 아버지만큼은 아니어도 예전과는 많이 변하기 시작했는데 또 다른 문제가 생겨나더군요. 그 상황을 보고 태클을 거는 사람이 있었으니 그건 바로 시어머니였습니다. 우리 아들 매일같이 늦게까지 일하고 고생 많이 하고 있으니 잘 챙겨줘라. 불쌍한 내 아들 어떻게 키웠는지 아니? 신세 한탄을 시작하시면 기본 30분이 넘게 혼을 내십니다. 그것도 아침에 한 번 저녁에 또 한 번 전화를 하시는데 뭘 그리 밥에 한이 있으신 건지 그놈의 밥 가지고 매일 잔소리를 하시는데 어머님의 전화가 오면 노이로제가 걸릴 것 같더라고요. 결혼하고 나서 1년은 저도 나름 힘이 들었지만 나쁘게만 생각하지 않았고 그저 자식을 위하는 엄마의 마음이라고 좋게 생각하면서 시어머니의 신세한탄을 들어주었습니다. 지금 돌이켜 생각해보면 어떻게 참았을까 싶고 참 오래도 들어줬던 것 같네요.
아무튼 이렇게 잔소리를 들어드리는 것도 그만하고 싶던 찰나 마침 출근을 해야 하는 일을 하게 되었고 더 이상은 밥 때문에 잔소리는 그만두실 것 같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하지만 그건 저만의 기대였고 제 기대는 처참히 무너지고 말았죠. 제가 무슨 식모도 아니고 제게 바라시는 게 왜 그렇게 많으신 건지 이해가 되지 않았습니다. 시어머니는 아침 대바람부터 전화를 하셔서는 첫마디가 이렇습니다. 애비 밥은 제대로 차려줬냐로 시작해서 바쁘다고 아침 거르게 만들지 말고 옷은 따뜻하게 입혀서 출근시켜라. 나갈 때는 몸이 따뜻하게 든든하게 밥을 먹고 나가야 힘이 안 든다. 이런 똑같은 반복적인 말을 1년이 넘게 들으면 어떠실 것 같나요? 시어머님의 잔소리에 너무 지쳐서 힘없이 알겠습니다 라고 약간 힘이 빠진 말투로 말을 하면 네가 아직 젊어서 뭘 모른다고 하면서 일을 열심히 하려면 밥을 잘 챙겨 먹어야 된다고 하시더라고요. 하루 이틀도 아니고 정말 정신이 나가버릴 것 같았습니다. 저도 바쁘게 식사 차리고 출근 준비하고 친정엄마에게 아기를 맡기고 하면 정신이 없었거든요. 안 그래도 바빠서 미쳐버릴 것 같은데 아침마다 전화기를 붙들고 끊지를 않습니다. 심지어 그때는 남편 회사 사정으로 인해 남편은 새벽부터 나가서 일을 해야 했기에 저는 잠이 부족하더라도 매일 남편보다 더 일찍 일어나서 밥을 차려주고 열심히 했었습니다. 저도 부모님과 평생을 살아오면서 보고 자란 것이 있고 배워온 게 있었기에 나름대로는 남편에게 내조를 잘하려고 항상 노력을 해왔었거든요. 근데 시어머니는 아침에 남편을 보내고 1시간 정도가 지나면 어김없이 전화가 왔죠. 저한테 전화해서 묻는 것은 남편에게 오늘은 뭐를 해서 먹였냐는 질문을 하셨고 더 소름 끼치고 기가 막힌 건 제게 그걸 물어보기 전에 남편한테 먼저 물어보고 그 다음에 저한테 전화를 해서 또다시 확인을 한다는 거였습니다. 그 사실을 처음에는 몰랐다가 나중에 알게 되는 상황이 벌어졌는데 그걸 알고부터 정말 너무 불쾌했었죠. 그만큼 저는 누구에게도 떳떳할 만큼 남편에게 노력해왔기 때문이었습니다. 아무튼 저도 하루 종일 회사 일 보고 집에 오면 아기 케어하고 집안일 하다가 늦게 자더라도 새벽 일찍 일어나서 전날 미리 준비해둔 음식 차려주고 몸에 좋다는 여러 가지 영양분 다 생각하면서 식사를 챙겼습니다. 그런데 시어머니가 저를 속이고 했던 행동이 괘씸해지기 시작하니까 모든 걸 다 하기 싫어지더라고요. 한두 번이면 그러려니 했을 테지만 계속해서 반복되다 보니 몸도 마음도 지쳐갔습니다. 남편 아침밥 챙기고 또 아이까지 챙기고 제가 출근 준비도 하려고 하니 정말 힘들어서 기절해버릴 것 같더군요. 회사에서는 그 전부터 제가 했던 일이었기에 다행히도 어렵지는 않았지만 문제는 아이였습니다. 근처 어린이집을 보내려고 했는데 대기 순번이 있다고 해서 어린이집에 바로 들어갈 수가 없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저희 친정엄마에게 아이를 맡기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것도 하루 이틀이지 친정까지도 거리가 있다 보니까 평일에 매일같이 아이를 데려다주고 회사를 출근하려고 하니 저도 너무 힘이 들더군요.
저희 엄마에게 부탁해서 저희 집에 오셔서 봐달라고 할 수도 있었지만 운전을 못하시는 엄마에게 버스를 몇 번씩 갈아타면서 와달라고 하기도 마음에 걸렸죠. 그리고 그때 시어머님도 조그마한 가게를 하고 계셨기에 시어머니한테는 아예 말도 꺼낼 수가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아이가 말을 할 수 있을 때까지만 친정엄마가 아예 저희 집에서 거주를 하시면서 아이를 봐주시는 것도 고려해봤는데 시어머니가 생난리를 치시면서 그러려면 일을 그만두라고 핏대를 세우고 말을 하시더라고요. 왜 그렇게까지 반대를 하시는 건지 여쭤봤더니 친정엄마가 같이 지내면 당신네 아들이 힘들고 불편해진다고 안 된답니다. 아무리 그렇다고 하더라도 좋게 말할 수도 있는 걸 불같이 화를 내면서 말하는데 정말 서운하더라고요. 아무튼 어쩔 수 없이 시어머님의 반대가 너무 심해서 제가 힘들더라도 아이를 친정에 맡겨두고 출근하는 걸 택했습니다. 하지만 날이 갈수록 너무 지쳐가서 결국 일을 그만둘까도 생각해봤는데 저도 제가 바라는 꿈이 있었기에 그걸 포기하기가 쉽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결국 제 고충을 들어준 남편 덕분에 나름대로 조율을 할 수가 있었고 제가 전날에 미리 요리를 해두면 남편이 스스로 밥을 챙겨 먹고 출근을 하기로 했고 그렇게 생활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 사실도 결국 나중에 시어머님의 귀에 들어가게 되었고 난리가 나버렸죠. 사실 그때 출근하는 남편에게 어머님이 아침밥을 뭘 먹었는지 묻는다는 걸 그때서야 알게 되었습니다. 제가 전날 준비해둔 반찬 중에 뭘 줬는지 잘 생각나지 않아서 대충 줬다고 한 적이 있는데 어디서 거짓말을 하냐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결국 어쩔 수 없이 있는 사실 그대로를 말씀드렸고 왜 그렇게 된 건지 자초지종을 설명드렸는데도 불구하고 또 불같이 화를 내시더라고요. 그러더니 그 사실을 알고 나서 그날 바로 가게 문을 닫아버리고 저희 집까지 쳐들어와서 전화를 걸어오시더군요. 아무리 그래도 무슨 죄를 지은 것도 아니고 너무 어이가 없었고 화가 나더라고요. 그리고 그때 때마침 저희 엄마에게서 전화가 왔는데 알고 보니 시어머님이 저희 엄마에게까지 전화를 했다고 하더군요. 도대체 딸을 어떻게 교육시켰길래 남편 밥도 제대로 안 챙겨주고 살림을 엉망진창으로 하냐고 했답니다. 제가 집에서 살림만 하는 사람도 아니고 정말 그 순간 참아왔던 분노가 폭발해서 눈물이 날 것 같더라고요. 아무튼 시어머님은 혼자서 실컷 얘기하시더니 저에게 당장 회사에는 반차를 내고 조퇴를 하라고 하더군요. 그래서 오늘 회사에서 중요한 일이 있어서 갑자기 조퇴를 할 수는 없다고 말씀을 드렸고 저는 하루 종일 심란한 마음으로 바쁜 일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더 충격적이고 황당한 건 그새를 못 참고 시어머님이 저희 회사 앞이라고 당장 내려오라고 연락이 오더라고요. 저는 어쩔 수 없이 회사에 사정이 생겼다고 말을 하고는 조퇴를 해서 회사 로비로 내려갔습니다. 시어머니는 팔짱을 낀 채로 화가 나서 저를 노려보고 있었고 저는 그런 어머니를 보니까 미안한 마음보다도 오히려 너무 짜증이 나더라고요.
겨우 이런 일로 집에 쳐들어온 것도 모자라서 며느리가 일하는 회사까지 찾아오다니 도저히 이해가 안 됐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힘들었던 일들이 주마등처럼 스쳐 지나갔고 너무 서운한 마음에 어머님 정말 왜 이러세요 라고 했죠. 그러자 몰상식한 시어머니는 제 얘기가 끝나기도 전에 뺨을 때려버리고는 큰 소리로 고함을 질러대더라고요. 네가 얼마나 잘난 회사 다니길래 남편을 개똥으로 알고 네 잘난 맛에 사냐면서 소리를 지르더라고요. 그러자 로비 주변에 있던 모든 사람들이 저를 쳐다보기 시작했고 너무 당황해서 뺨이 아픈지도 모른 채 그냥 시어머니를 밀면서 밖으로 나갔습니다. 그러자 시어머니는 네가 뭔데 날 미냐고 소리를 지르고 난리를 치는데 경비 아저씨도 놀라서 시어머니를 같이 밖으로 끌어냈죠. 진짜 그 순간 누가 보면 제가 바람이라도 나서 이런 일을 겪는 거로 알 것 같다고 생각이 들더군요. 정말 너무 굴욕적이고 분해서 그날 회사 그만둔다고 작정하고 그 자리에서 대판 싸울까 하다 겨우 참았습니다. 결국 사람들 눈을 피해서 시어머니를 지하 주차장으로 데리고 내려갔고 지하 주차장에서도 얼마나 소리를 지르고 난리를 치는지 너무 창피하더라고요. 일단 어머니 차에서 차분하게 이야기를 하자고 했고 완강히 거부하시는 걸 너무 열이 받아서 반강제로 차에 태웠습니다. 그리고 나서 저는 바로 시동을 걸었고 시어머니의 말을 무시하고 거칠게 차를 출발했습니다. 그러자 시어머니는 너 차에서 말하자고 하더니 왜 출발하냐고 하면서 당장 세우라고 난리를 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어머니가 자꾸 밖에서 소리를 지르시니까 회사 근처 말고 집에 가서 얘기하자고 했고 그제서야 알았다면서 가만히 계시더군요. 그때 제가 가려고 했던 곳은 친정집이었습니다. 그런데 방향이 저희 집이 아닌 다른 곳이라는 것을 눈치채시고는 또 난리를 치면서 차를 세우라고 소리를 질러댔죠. 그때 때마침 남편에게서 전화가 와서 전화를 받아서 말했습니다. 당신 아침밥 안 줬다고 당신네 엄마가 지금 우리 회사까지 찾아와서 내 뺨 때리고 소리 지르고 난리가 났어. 내가 당신한테 아침에 밥 못 차려준 게 이렇게까지 욕먹고 뺨까지 맞을 일이냐고 말했고 지금 어머니 모시고 친정집으로 가고 있으니까 당신도 당장 우리 친정집으로 오라고 말하고 끊었습니다. 그러자 시어머니는 이게 도대체 뭐하는 짓거리냐고 난리를 쳤지만 저는 너무 화가 나서 아무런 대꾸도 하지 않고 계속해서 운전을 했습니다. 결국 친정까지 무사히 도착을 했고 집에 들어가 보니 연락을 안 하고 와서 그런지 아무도 안 계시더라고요. 시어머니는 아무도 없는데 왜 여기를 온 거냐고 또 소리를 질러대더군요. 저는 시어머니 말을 무시하고 엄마한테 전화해서 시어머니와 같이 왔다고는 말을 안 했고 집에 왔다고 말하면서 어디냐고 물어보니 부모님 두 분이서 집 근처에 있는 술집에서 계신다고 하셨죠. 그래서 할 얘기가 있으니 바로 오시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때 제가 시어머니를 데리고 친정집에 데려간 이유는 시어머니께서 저희 친정엄마에게 전화하셔서 딸 교육 못 시키고 시집 보냈다고 하셨다길래 그 말처럼 못 배운 행동 좀 보여주고 싶어서 그곳에 데려갔던 겁니다.
아무튼 10분 정도를 아무 말도 안 하고 기다렸더니 저희 아빠와 엄마 두 분이서 같이 집으로 들어오셨습니다. 부모님은 저와 시어머니를 보시고는 어리둥절해 하셨지만 웃으면서 반겨주셨죠. 사돈 오랜만이에요. 아무런 말씀도 안 하시고 어떻게 여기까지 오셨어요? 라고 하셨습니다. 근데 반갑게 맞아주는 저희 부모님의 인사를 면전에 대고 인사도 받지 않고는 혀를 차기 시작하더군요. 참 못 배웠다지만 당신네들 딸 하는 짓거리 좀 보세요. 느닷없이 차에 태우더니 아무 말도 없이 여기로 데리고 왔지 뭡니까 이렇게 말을 하더라고요. 시어머니 입장에서는 어이없고 황당할 만도 했지만 제가 겪은 거에 비하면 비교조차나 될까요? 아무튼 제가 남편을 버리지 않고 남편과 계속 결혼 생활을 지속하려면 도저히 그렇게 살 수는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번 기회에 시어머니 잘못된 버릇을 제대로 고치고 싶어서 어떻게 보면 제가 경우 없는 짓을 한 게 맞을 수도 있죠. 시어머니께 말했습니다. 어머님, 제가 1년 정도를 어머니께 시달리면서 남편 챙겨줘라 뭐해라 전화하시는 거 전부 고분고분 받았죠. 근데 오늘 저희 엄마한테 전화하셔서 욕하신 건 도저히 넘어갈 수가 없고 사과를 해주셔야 할 것 같아서 모셔왔어요. 아까 저희 엄마한테 그렇게 말씀하신 거 사과해주셨으면 해요. 그러자 시어머니는 내가 왜 사과를 하는데? 내가 틀린 말을 한 것도 아니고 여자가 시집 왔으면 내조나 잘할 것이지 네가 뭘 잘했다고 큰 소리냐. 나는 사과 못하니까 헛소리 하지 말고 오히려 사돈이 저한테 사과를 하셔야 하는 거 아니냐면서 저희 엄마에게 말을 하더라고요. 옆에서 가만히 듣고 계시던 제 아빠는 그래도 이런 상황이 난감하셨던 건지 아까 집사람한테 어떤 내용인지는 다 들었습니다. 우리 딸이 부족한 게 많이 있지만 사돈께서 이해해주세요 라고 사과를 하시더라고요. 제가 바랬던 건 이런 게 아닌데 이상하게 흘러가는 것 같아서 제가 말했습니다. 아빠, 저 잘못한 거 하나도 없어요. 저도 일 다니고 애아빠도 일 다니는데 둘 다 아침에 바빠서 아침 못 챙겨줄 수도 있는 건데 그게 뭐가 가정교육을 못 받았다는 소리까지 들어야 할 정도냐고 말했습니다. 그러자 시어머니가 하는 말이, 보세요, 사돈. 애가 이렇다니까요. 알아듣게 좋게 말을 해줘도 어른들 앞에서 이러는데 제가 며느리한테 나중에 무슨 말이라도 하면 난리 날까봐 제대로 말이나 하겠.